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아는의사 신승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 틀니가 사용하다 보면 헐거워지는데, 이렇게 헐거워질 때 가장 먼저 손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시중에 파는 틀니 접착제예요. 이 틀니 접착제 사용은 해도 괜찮은 건지 아니면 사용하면 안 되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틀니는 일단 왜 움직이냐면, 우리가 보통 치아를 하나 치료를 할 때는 우리 치아는 단단해서 움직이지가 않잖아요. 거기다 정교하게 맞추고 접착제를 이용해서 붙여주게 되면 아예 안 움직이는 보철물이 되는 거예요. 하지만 우리 잇몸은 계속 눌러보면 미세하게 움직입니다. 그 움직임이 200, 300 마이크로미터라고 하는 상당히 많은 양의 그 점막의 움직임이 있고요. 두 번째는 우리가 입술을 이렇게 들어서 보면 힘줄이라고 해서 입 안에 그 움직임이 근육이 인대가 붙어있는 부분들이 있어요. 이 부분의 움직임이 우리가 식사를 할 때 아니면 말을 할 때 계속 생기기 때문에 틀니는 잇몸에 아주 꽉 100% 밀착되게 제작을 하면 아파서 사용을 못해요. 그래서 그런 근육의 움직임이 있는 부분은 허용을 해줘야 하고, 아무리 잘 맞더라고 하더라도 단단한 부분이 아니라 점막에 올라가기 때문에 세게 누르거나 움직이게 되면 약간의 움직임이 있어요. 하지만 초기에 틀니를 딱 만들었을 때는 약간의 그런 빈 공간들은 우리 입안에 침이 들어가게 되면 침이 약간 밀봉을 해주면서 사용을 하는데 불편감이 없는데요. 시간이 좀 지나고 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틀니 속에 있는 잇몸이 처음엔 이렇게 딱 맞춰졌다면 잇몸이 약간씩 오그라붙으면서 빈 공간이 생기게 되죠. 그 빈틈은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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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늘어나게 돼요. 그런 빈틈 때문에 나중에는 음식을 먹다 보면 안에 음식 찌꺼기가 들어가기도 하고 틀니가 자꾸 떨어져요 라고들 표현을 하세요. 이럴 때 이제 손쉽게 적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틀니에 유지하는 접착제를 사용하는 건데요. 제가 보던 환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개인적으로 말씀을 많이 하시는 직업 혹은 이제 노래하는 직업 이런 걸 가시는 분들이 있었어요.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어쩔 수 없이 꼭 유지를 해야 되는 경우엔 단시간만 사용을 하시도록 말씀을 드려요. 왜냐하면 이런 모든 것들이 입안에 사용할 수 있는 약이라고 할지라도 여러 가지 화학물질을 섞어서 만든 거잖아요. 그죠? 입안에서 녹아서 없어지면 안 되고 끈적해야 되고 붙어 있어야 되니까 그런 화학물질들은 결국 어디로 가냐면 내가 먹게 되겠죠. 그죠? 그래서 그런 것들은 섭취의 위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꼭 필수적인 경우에 단기간에만 사용을 하고요. 시간이 틀니를 제작한 지 몇 년 지나서 어쩔 수 없이 움직임이 많아진 경우라면 그렇게 접착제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틀니 안에 전체적으로 내면을 한번 보강해서 새로 한 겹 이불을 깔아주듯이 내면을 깔아주는 방법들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한번 틀니를 차라리 수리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적용을 해보시는 게 접착제를 매일매일 사용하는 것보다는 좀 더 좋고 확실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
틀니 조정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한 겹을 더 씌웠을 때 적응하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 편인가요?
틀니의 안쪽이 헐거워졌을 때 보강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내면 부분이 좀 빡빡해졌기 때문에 그런 빡빡하고 이런 밀착된 부분들은 사실 잇몸에 있는 약간 힘줄 같은 부분, 인대 같은 부분이 움직임이 생길 때 좀 아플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보강 치료를 하게 되면 최소한 두세 번 정도 치과에 추가로 오셔서 움직임이 있을 때 실제로 사용할 때 헐거나 닿는 부분이 있으면 치과에서 추가적인 조정을 꼭 받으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